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남구 대연동에 있는 풍년곱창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식당 앞에 주차를 했지만 앞에 있는 동화주차장을 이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 집은 최순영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지만 저희는 사 년 전에 감만동에 있을 때 가봤었습니다. 그때 아내랑 가서 곱창구이를 아주 맛있게 먹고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픈 시간에 맞추어 갔는데 이 층으로 안내되었습니다. 식사를 하고 나오니 대기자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곱창 전골을 주문했는데 아주 칼칼하고 맛있었습니다. 당면도 맛있었는데 이 집은 양념이 참 맛있는 것 같습니다. 시원한 콩나물국을 먹으니 좋았습니다. 부추무침도 맛있었습니다. 곱창 전골에 밥을 비벼 먹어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전골에 남은 국물을 덜어내고 볶음밥을 준비합니다. 전골에 들어있는 야채를 건져 먹어도 맛있었습니다.
좀 눌렀다가 조금 이따가 드세요.
셀프 코너에 가서 시원한 콩나물국을 왕창 떠왔습니다. 맛있긴 한데 이날 기름을 조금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볶음밥도 역시나 맛있었습니다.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점심을 먹으러 용호동 엘지 메트로시티 내에 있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콩나물 해장국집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단지에 들어올 때 차단기를 통과하지만 한 시간 안에는 무료라는 이야기를 듣고 상가 옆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열두 시가 되기 전에 갔는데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우동이 너무 쫄깃하고 맛있는데 우동 전문점 못지않았습니다. 이 고추가 아주 맛있었습니다. 콩나물 우동 해장국 국물도 아주 좋았습니다. 잘 익은 김치도 맛있었는데 콩나물 해장국과도 잘 어울리는 맛이었습니다. 조금 식은 콩나물 우동 해장국 국물은 달달하게 느껴졌습니다. 콩나물 해장국 안에 들어있는 수란을 아내가 조금만 먹고 제게 남겨줬습니다. 아내가 남은 김치를 콩나물 해장국에 넣었더니 아주 맛있는 김치국밥이 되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남구 문현동에 있는 부산가야밀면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용 주차면이 있는 걸 깜빡하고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이 집은 삼 년 전에도 가서 밀면을 맛있게 먹고 온 적이 있는데 그때 찍은 영상은 이 영상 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 반쯤에 갔을 때 몇 팀의 손님이 계셨고 제 뒤로도 손님들이 더 오셨습니다.
온육수를 셀프로 떠옵니다. 온육수가 많이 뜨거웠는데 식은 후에 마시면 조금 짰습니다. 냉면 색깔 같은 면은 쫄깃한 편이었습니다. 달달하고 맛있는 밀면입니다. 역시 이 고기와 함께 먹는 게 더 맛있습니다. 밀면 양도 많았습니다. 양념장에 양파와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서인지 마지막에는 칼칼한 맛과 매운맛이 느껴졌습니다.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남구 문현동에 있는 부산 가야밀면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당 옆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열한 시 조금 넘어갔는데 한 팀의 손님이 계셨고 또 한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온육수를 받아갑니다. 제가 주문한 물밀면이 나왔습니다. 고기는 한 점이 올라가 있고 양념장이 아주 많이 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면의 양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양념장을 풀지 않은 차가운 육수는 깔끔했습니다. 나무젓가락에 묻은 양념장을 먹어봤는데 비빔으로 먹으면 참 맛있을 것 같았습니다. 온육수를 한 모금 먹어보는데 조금은 독특했습니다.
면은 부드럽고 먹기 좋았습니다. 한방육수라는데 어딘지 동남아의 향신료 맛이 조금 났습니다. 고기 함께 먹어보는데 맛있어서 고기가 한 점만 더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차가운 밀면을 먹고 따뜻한 육수를 마시니 좋았습니다. 먹을 때 못 느꼈는데 먹고 나니 조금 매콤하고 알싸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